네, 안녕하십니까. 한손미술사의 문성준입니다. 이번 차시에는 지난 차시에 이어서 중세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릴 텐데요. 그 중에서도 로마네스크 양식과 그게 어떻게 고딕 양식으로 발전되는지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차시에서 제가 순례길이 어떻게 수도원을 만들었는지, 그리고 그 수도원에 보여지는 어떠한 조각이라든가요, 이미지들이 어떠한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그것들을 해석하는 것이 도상 해석학이라는 것이고 그게 무슨 의미인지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었죠. 오늘은 이미지가 아니라 건축 양식에 대해서 한번 쭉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차시에 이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로마네스크 양식도요, 순례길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중세 교회들은 대부분 거기에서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이때 당시에 순례길에 의해서 만들어진 교회들은요, 몇 가지 어떠한 역할을 했었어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순례자들이 숙박을 위한 공간이어야 됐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혼란스러운 사회 속에서 도둑과 산적, 도적 같은 사람들에게서 순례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요새 역할도 했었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순례자들이 많이 모이게 되는 수도원들은 조금씩 조금씩 어떠한 권력을 획득하게 되고요. 권력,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권력이라는 것이 생기겠죠. 그러다 보니까 권력이 생긴 데는 반드시 따라오는 게 있죠. 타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수도원들이 많이 타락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수도원이 오히려 순례자들을 공격하게 되는 사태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치기 위해서 클리니 수도원은 수도원 연합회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클리니 수도원 연합회가 지금 남아있는 로마네스크 양식의 대표적인 교회들이 되죠. 그래서 로마네스크 양식은 이러한 두 가지 목적, 즉 숙박과 요새의 목적, 즉 보호의 목적을 위해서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초기 단계에는요, 건축 양식들, 건축 기술들이 많이 발전하지 않기 때문에 목조 건축 양식으로 교회가 만들어지게 되죠. 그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돌이나 바위는 아무래도 무게 때문에, 그리고 가공하는 것의 어려움 때문에요, 만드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나무로 만들어지죠. 그런데 이 나무의 문제가 뭐냐 그러면, 이 도적이나 산적들이요, 그냥 쳐들어가지 않죠. 그냥 불태우면 됩니다. 그 공격을 할 때 불화살로 쏘아가지고 불태워버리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점 교회 건물들은 이제 석조 건물들로 바뀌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바뀐 게 벽이라든가 먼저 석조로 바뀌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붕만큼은 목조 형태로 유지를 하게 됩니다. 초창기에는요. 왜 그러냐 그러면 이 돌로 만들어지는 지붕들은요, 이 무게를 지탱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게 돌로 만들어지는 지붕이 무게를 지탱하려면 그게 한 판이 되어야 됩니다. 지붕 자체가, 그냥 천정 자체가 하나의 판이 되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쉽사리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목조형 천장이 로마네스크 양식에 등장하게 되죠. 그런데 여기에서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은 로마네스크 양식을 구분하는 것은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벽과 천정이죠. 벽과 천정을 중심으로 말씀드릴 텐데, 그래서 초기 로마네스크 양식은요, 목조형 평평한 천장으로 만들어지게 되죠. 지금 여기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건물은 힐데스하임에 있는 성 미카엘 교회입니다. 이 미카엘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요, 그 초기의 로마네스크 양식의 지붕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지붕을 보시면 평평하게 되어 있죠. 이 평평하게 되어 있는 지붕들은 대부분 다 목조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지붕 역시도 공격에 취약하죠. 그래서 이거 다음으로 만들어지는 건축 양식은, 지붕 양식은 바로 여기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느베르에 가보시면 생테티엔 교회가 있는데, 이 생테티엔 교회를 가보시면 지붕이 어떻게 되어 있죠? 돌로 되어 있는데 모양이 이 지붕의 하중을 견디기 위해서 평평하지 않고 아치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쭉 보시면 이게 아치지만 마치 원통을 반으로 자른 것 같죠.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하게 되냐 그러면 반원통형 궁륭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러한 석조형 반원통형 궁륭은 반원통형 천정이죠. 반원통형 궁륭은 생테티엔 교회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음 단계가 있겠죠. 이 다음 단계는 조금 더 견고하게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이 노력합니다. 그 연구 끝에 만들어진 것은 이렇게 아치 형태를 한 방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양쪽 방향으로, 그러니까 십자 형태로 크로스, 즉 교차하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지금 보시는 슈파이어 대성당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 슈파이어 대성당의 내부를 보시면은 천정이 생테티엔 교회는 다르게 이쪽, 그러니까 긴 방향으로도 아치가 되어 있지만 옆 방향으로도 보시면은 옆에 창문들이나 이런 걸 보시면 여기에도 아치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치를 두 개를 교차한 것이죠. 교차를 하다 보니 조금 더 튼튼해집니다. 쉽게 말해서 교차를 하다 보니 조금 더 튼튼해지고, 무게중심은 아치형이었을 때 벽으로 쏠리던 무게가 이제 교차를 했기 때문에 이 대각선 방향으로 무게가 쏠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치 형태에는 벽이 두꺼워져야 됐다면 교차형 궁륭이 되기 시작하면서는요, 이제 무게가 양 사방향으로 쏠리기 때문에 기둥이 두꺼워지면 되게 됩니다. 그런 것이 조금 더 발전하게 되면 이렇게 그냥 교차를 하는 것이 아니고 그 교차점 부분에 립볼트라고 하는 뼈대 같은 것들을 하나씩 더 연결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 것은 지금 보시는 더럼 대성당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 더럼 대성당을 보시면 이 내부 쪽을 잠깐만 보겠습니다. 내부 쪽을 보시면 전장을 보시면 슈파이어 대성당은 여기에 별다른 뭐 표시가 없지만 더럼 대성당을 보시면 이 교차되는 이 십자, 이 X자 부분에 하나 조금 더 튀어나와 있는 어떠한 벽돌들이 보이죠? 이게 바로 립볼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립볼트로 이렇게 연결해 놓으니 무게중심이 더 어디로 쏠리게 되느냐? 이 립볼트의 끝, 즉 기둥으로 쏠리게 되죠. 그래서 더럼 대성당의 평면도를 보시면은요, 무슨 특징이 있냐 그러면 기둥이 무척 두껍습니다. 이 기둥들이 이렇게 립볼트로 오는 무게를 이 기둥들이 다 하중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둥이 두꺼워지게 되죠. 대신 기둥이 두꺼워지는데 이 기둥이 두꺼워지고 무게중심이 여기로 쏠리는 만큼 어디로는 무게가 안 가기 시작하게 되면 벽으로는 무게가 더 이상 안 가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벽은 유명무실해지기 시작하게 되죠. 그래서 벽이 필요 없으니 여기를 뻥 뚫어 놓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뻥 뚫어 놓을 수는 없죠. 당연히 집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뭘 설치하게 되느냐? 창문을 설치할 수 있게 되는 게 바로 이 립볼트 양식이 시작되면서부터 그게 가능해지게 됩니다. 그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한번 쭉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미지들입니다. 처음에 뭐 목조형 건축 양식은 제외를 하고요. 처음에 어떻죠? 반원통형 궁륭, 즉 아치형 궁륭으로 되죠. 아치형 모습으로 되면 무게가 옆으로 쏠리기 때문에 벽이 두꺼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는 교차형 궁륭이죠. 교차형 궁륭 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대각선 방향으로 무게중심이 쏠리면서 기둥이 두꺼워집니다. 이런 교차형 궁륭을 조금 더 보강한 게 바로 립볼트, 지금 보시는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이 립볼트 양식이 조금 더 강해지려면 뭘 하면 되겠습니까? 이러한 보강들이, 이런 뼈대들이 더욱 많아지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이러한 지붕들이요, 더욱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더욱 복잡해지니까 더 튼튼하게 이거를 견딜 수가 있겠죠. 그럼으로써 뭘 견딜 수가 있게 되느냐? 위에서 누르는 하중은 이제 견딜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벽이 위에서 누르는 힘은 이제 천장이 개발됐기 때문에 견뎌요. 어느 정도 견디지만 이제는 문제는 벽이 옆으로 쓰러져 버리게 됩니다. 옆으로 쓰러져 버리게 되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뭘 하기 시작하게 되냐 그러면요, 벽에다가 지지대들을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지지대들을 뭐라고 부르느냐, 벽은 벽인데 진짜 벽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교실에서 우리가 보통 반장과 부반장이 있죠. 그런 것처럼 진짜 벽, 그리고 서브벽 해서 부벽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처음에는 아주 단순하게 벽이 있고 그냥 지탱하는 것 방식으로 만듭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죠. 그냥 말 그대로 대각선으로 어떻게 벽을 하나 더 쌓아놓은 거죠. 기둥을 하나 더 쌓아놓은 것 정도로 보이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단순하게 놔두질 않습니다. 사람들은 이 인간의 미적 어떤 요소들은요, 거의 본능적인 것 같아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발전됩니다. 그 다음 단계로 발전되는 게 마치 2층 탑처럼 이렇게 만듭니다. 그게 지금 다음 단계로 발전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거 역시도 그대로 놔두지 않죠. 더 화려하고 더 복잡한 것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뭘 하느냐, 이 벽에다가 구멍을 뚫기 시작하게 됩니다. 구멍을 뚫으니까 어떻게 되죠? 마치 기둥이 하나 있고 이 가운데 무슨 다리가 생긴 것처럼 만들어지는 게 바로 그 다음 단계죠. 지금 보시는 이미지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그치지 않죠. 이 나머지 이 기둥 하나 같은 것들을 이 기둥에다가 뭐 탑도 세우고 뭐 장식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둥과 기둥이 또다시 생기는 것이죠. 두 개가 생기고 마치 이 가운데 다리를 이렇게 놓은 것처럼 만들어지게 되는데, 근데 이 부벽이 다리가 놓여져 있고 공중에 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말을 하냐 그러면 공중부벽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부벽을 보통 buttress라고 말을 하는데, 그래서 공중부벽은 flying buttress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그 다음 단계로 발전해가는 과정이죠. 그러다 보니까 수직 하중은 뭘로 견디죠? 지붕에 이 견고한 것, 그리고 이 견고한 것들을 지금 잠깐만 이미지를 보시면 어떻죠? 마치 모양이 갈비뼈 모양처럼 돼 있죠? 여기 갈비뼈 모양이요. 갈비뼈 모양처럼 돼 있어서 이거를 뭐라고 말을 하느냐? 늑제궁륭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늑제궁륭, 그리고 부벽은 어떻게 되죠? 떠 있는 부벽, flying buttress, 이렇게 되면서 이제 건축물은 더 이상 벽이 필요 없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창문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이 창문을 그냥 투명한 창문으로 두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온갖 색깔 유리로 집어넣기 시작하죠. 이거를 뭐라고 하느냐? 스테인드 글라스라고 부릅니다. 순서대로 말씀드리자면 늑제궁륭과 공중부벽이 만들어짐으로써 벽이 필요가 없게 되고, 그때 그 대신에 스테인드 글라스가 들어가죠. 그래서 늑제궁륭, 공중부벽, 스테인드 글라스 요 세 개가 합쳐지게 되기 시작하는 건축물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때쯤 되면 로마네스크 양식은 끝나고 고딕 양식으로 거듭나는 시기가 됩니다. 그래서 로마네스크부터 고딕까지는요, 하나의 일련 과정으로 쭉 발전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로마네스크와 고딕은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로마네스크는 아무래도 건축 양식, 건축 기술이 조금 더 발전되지 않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벽이요, 두껍고 그리고 이 무게 때문에 높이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로마네스크 양식은 약간 낮게 깔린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요. 대신 고딕 시기가 되게 되면은 이 건축 양식의 발전으로 높게 올릴 수 있게 되기 시작하게 되죠. 그래서 고딕 양식은 항상 첨탑처럼 이렇게 뾰족뾰족 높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 세 개는 고딕입니다. 그리고 밑에 세 개는 뭐냐? 로마네스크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차이가 보시면 하나는 무척 높게 이렇게 상승적 이미지라고 보통 말을 많이 합니다. 미술사 책에서는.
상승적인 어떤 스타일로 만들어지게 되고, 로마네스크는 이렇게 낮게 깔리는 스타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더군다나 로마네스크는 벽도 두껍죠. 그리고 창문도 좁죠. 그래서 조금 더 어둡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 유럽에 여행을 가신다면은요, 고딕 양식과 로마네스크 양식을 확연히 구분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딕 양식과 로마네스크 양식 속에 있는 그러한 어떤 이미지들이나 이런 것들은 전차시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도상해석학적인 것으로 해석을 하실 수가 있죠. 물론 그것은 조각뿐만이 아닙니다. 스테인드 글라스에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많이 있는데, 이 이미지들을 뭐 잘생긴 사람 그려놓거나 예쁜 사람 그려놓거나 이게 아니죠. 뭘 그려놓겠습니까? 당연히 성경 이야기를 그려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테인드 글라스에도 수많은 성경 이야기들이 있고, 수많은 성경 이야기들 속에는 각각의 어떤 도상적인 어떤 의미가 다 들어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석하시다 보면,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시다 보면 무척 재밌는 유럽 여행이 될 겁니다. 저희가 유럽 여행 가면 항상 그렇잖아요. 처음에 갈 땐 좋습니다. 처음에 갈 때 참 좋은데 둘째 날, 셋째 날 되기 시작하면서는 조금 생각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어제 봤던 걸 오늘 또 보는 것 같고, 맨날 가는 데마다 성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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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비슷한 성당이 쭉 있는 것 같지만, 그러면서 우리가 좀 질려하지만 그게 사실은 다 다릅니다. 의미가 다 다르고 양식이 다 다르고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어떠한 그 시기적으로 말하는 바가 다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나타나게 되는 어떤 세부적인 요소들이 다 다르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발견해 가는 게 또 하나의 여행의 즐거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로마네스크 양식에 이르러서 고딕까지 가게 되는 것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저희가 다음 차시에서는요, 고딕 양식에서 르네상스로 접어드는 시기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성준이었습니다.